어때?
늘 도리뱅뱅해 도리뱅뱅.
어, 어때, 아빠? 괜찮아?
빙어, 빙어
안 딱딱해? 저 뼈?
뭐.
튀김. <laughs> 아유, 어?
완성작도 찍어야죠.
네. 간장을 넣어서 신문지 깔고, 음, 빙어.
야, 빙어 빙어다. 아주 고소하다.
고소해,
괜찮아?
응.
고소해요. 자, 빙어들 맛있게 먹으세요. 음,
자, 먹어라.
이거
빙어.
먹어볼래.
어이구, 어이구.
음.
아니, 가도 넣어서.
왜?
아주 먹어. 아주, 아주 고소해, 아주.
그 정도만, 그 정도만.
빙어, 응?
아니, 그 정도만.
사원내 집에 튀겨 먹으면 그거 더
빙어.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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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고소한 것 같아.
음. 빙어 잡아서 먹으니 좋습니다. 음.
어때, 자기야? 똑같아?
아, 다시 찍겠습니다. 요리, 뭐, 뭐, 뭐 다시 얘기해줘봐. 이게 뭐, 이름?
도리뱅뱅. 빙어 도리뱅뱅.
도리뱅뱅. 아, 이거 맛있겠다.
도리뱅뱅 뱅뱅도리.
음.
가위.
저기까지, 저기까지.
음.
젓가락이 없어. 어.